모여 쓰는 거죠. 그냥 모든 팀 다 저기 있어 진짜.
별이 없으면 안 돼.
나 여기 왜 색라면도 안 나오냐? 그냥 버그인가? 마늘도 안 나와. 다 가네.
라면 하나 가져가.
적들을 당겨. 어리석긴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저기 한 죽이고 계속 거야 저기. 안 빠지면.
땡.
쓸모없는 녀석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떻게 저기 10명이나 있냐?
아, 나도, 나도, 나도. 아,
아 미안.
야, 미안.
나 곰 없애야 된다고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거기다.
다 공통 임무 아니야 그거?
그니까.
소가 없고.
세계가 분리된다.
풀 파밍?
나, 어, 지금 하나 일부러 안 만드는 거야.
내 스쿼드 양손검이 더 좋나?
CT로 와, CT로 A 가야 돼.
내가 여기서 쌍검을 가면은 그나마 탱킹해줄 사람이 또 없어지잖아.
네, 헤븐 가서 잡아야 돼.
양손검은 버틸 수가 있어가지고.
30초 남았습니다.
여기 곰도 살아있어.
잡았어?
공격팀 승리.
모두가 내 총 앞에 무릎 꿇었군. 그럼 당연히 이기지.
아.
역시 친구.
So easy.